안녕하세요. 카이스트의 이경상입니다. 이번엔 제대로 알아보자 또 두 번째 시간인데요. 인공지능의 가장 뜨거운 여자가 있습니다. 인공지능도 여자가 있을까요? 바로 아멜리아라는 여자 인공지능 이야기를 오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아멜리아는요, 가상 개인 비서입니다. 인공지능은 네 가지 활용 분야가 있죠. 로봇, 무인 자동차처럼 실체로 움직이는 것. 그 다음에 가상 개인 비서처럼 실체는 아니지만 가상의 인간하고 같이 대화형으로 인간에게 도움을 주는 것. 그 다음에 디지털 트윈이나 이 센서처럼 회사 내부에서 설비를 관리하는 것, 또 생산성 향상을 하는 것. 그 중에서 오늘은 가상 개인 비서 중에 가장 뜨거운 여자 아멜리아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대화하는 개인 가상 비서라는 건 뭘까요? 여러분, 이미 여러분이 핸드폰에 쓰고 있는 분이 많이 있습니다. 애플의 시리, 구글의 어시스턴트, 그 다음에 삼성 갤럭시의 빅스비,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의 코르타나, 이런 이제 개인 비서들이 있어요. 이것들은 뭐라는 걸까요? 스마트폰을 켜고 빅스비 영화를 알려줘. 그러면 영화에 있는 걸 주변의 프로그램을 알려주고요. 날씨도 알려주고 또 그것을 보내줘. 그러면 보내주는, 어떻게 보면 인간과 상호작용을 통해서 인간에게 보다 나은 삶을 유지해 줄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우리가 개인 가상 비서라는 거죠. 근데 실제로 해보시면 대화를 원활하게 서로 될 수 있는 것 정도는 아니고 그냥 요청하는 것을 검색해주고 그것을 명령을 수행해주는 정도에 아직은 불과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범용, 다시 말하면 여러 분야에 걸쳐서 전부 해주는 범용 개인 가상비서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세계에서 제일 똑똑한 개인 가상비서는 누구일까요? 바로 아마존 에코의 인공지능 알렉사입니다. 먼저 그 아마존 알렉사의 인공지능을 화면으로 먼저 보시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lexa, what do you do?
I can play music, answer questions, get the news and weather, create to-do lists, and much more.
Awesome. Alexa, play rock music.
Rock music.
Alexa, how tall is Mount Everest?
Mount Everest's height is 29,029 feet.
Alexa, add wrapping paper to the shopping list.
I put wrapping paper on your shopping list.
Alexa, how many teaspoons are in a tablespoon?
1 tablespoon equals 3 teaspoons.
With everything Echo can do, it's really become part of the family.
자, 보신 바와 같이 아마존 에코는 사람들의 말에 응답을 해주고 음악도 틀어주고 레시피도 알려주고 여러 가지 길 안내도 해주고 여러 가지를 수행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2015년에 6월 23일 날 판매가 개시됐는데 2016년 만에 한 500만 대가 팔렸는데 지금 벌써 미국의 전 세계 1800만 대나 팔렸습니다. 굉장히 큰 열풍을 불고 있는 거죠. 이렇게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음성인식의 인공지능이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가족을 도와주고 가정의 여러 개의 삶을 윤택하게 만들어주는 지원 도구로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것들은 거기 수준에 머물지 않고 최근에는 다양한 영역으로 더 발전이 되어 왔어요. 그래서 가상 비서가 범용적으로 쓰는 가상 개인 비서가 있고요. 이거는 좀 아까 말씀드린 아마존 알렉사, 에코 같은 경우죠. 또 하나의 영역은 이제 기업들이 이걸 쓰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고객의 콜센터에서 고객의 불만을 처리해주거나 고객의 요청사항에 대해서 응답을 해주는 가상 고객 비서가 생겼고요. 그 다음에 직원들을 또 도와주는 가상 직원 비서까지 발전을 했습니다. 자, 오늘 지금 설명드린 아멜리아는 가상 고객 비서 그리고 가상 직원 비서로 기업을 위해서 쓰이고 있는 인공지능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특징이 뭘까요? 굉장히 놀라운 특징을 몇 개 갖고 있어요. 첫째는 뭐냐면 인간의 감정을 인지한다는 겁니다. 이 아멜리아가 왜 뜨겁냐? 사람의 감정을 이해하고 상대방이 화가 났으면 그 화날 때 화를 풀어주는 그러한 목소리와 그런 대화를 사람에 맞춰서 인지하고 상호작용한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이제 예를 들어서 사투리를 쓰는 고객이나 또 아주 굉장히 VIP가 오면 인공지능이 하는 것보다 사람이 담당하는 게 좋겠죠? 그럼 동료 인간한테 넘겨줍니다. 동료 인간. 왜 동료일까요? 같이 일을 하기 때문이에요. 넘겨주면서 정보를 제공합니다. 뭐에 대한? 고객에 대한 지금까지 고객과 얘기한 것들을 전부 요약해서 넘겨줘요. 그 다음에 고객에 대해서 요청한 정보를 찾아줄 때 기업의 시스템까지 자기가 직접 인터페이스 해가지고 자료를 찾아서 제공을 해줍니다. 놀랍죠? 얼굴 표정을 변화시키고요. 아바타로 처리되어 있고 사람 감정에 따라 다릅니다. 벌써 50여 개의 글로벌 기업들이 고객 응대를 하고 있어요. 그 중에 여러분 잘 아시는 쉘가스의 고객 응대도 이 여성이 담당하고 있습니다. 또 기타 은행 등 다양한 분야에 진출이 되고 있습니다. 이 아멜리아는 40여 개의 언어를 구사합니다.
그리고 93%가 정확하고요. 자기 진화를 해요. 근데 더 놀라운 특징은 과거에는 인공지능을 학습시키기 위한 데이터를 별도로 준비해야 됐는데 얘는 말을 다 알아들으니까 콜센터에 그동안 했던 사람들의 고객 응대 방식을 보고 자기 스스로 그걸 배우고 익히고 발전한다는 거예요. 이게 더 놀라운 거죠. 그래서 고객을 응대하고 직원을 도와주는 특화된 영역의 여성 인공지능 아멜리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아멜리아 모습을 또 동영상을 한번 보도록 하죠.
And turns it into knowledge as she absorbs it into her semantic memory. Using her episodic memory, Amelia grasps the intent of the customer and, drawing on all the experience of previous conversations, is rapidly able to diagnose the person's exact needs. This
I really enjoy helping my colleagues and customers be more productive and look forward to working with you.
Amelia understands when customers are happy or angry by asking a very loosely stated question.
Sorry to hear that.
Amelia doesn't guess when she is asked something she can't answer with certainty, making it possible to have a completely natural dialogue.
자, 보셨죠? 이렇듯 아멜리아는 다양한 지식을 습득하는 채널을 갖고 있습니다. 인간의 학습된 거를 뿐만 아니고 자기 스스로 인간과 응대를 하면서 프로세스도 만들어내고 또 관련된 정보를 제공하는 훌륭한 인공지능이라고 볼 수 있죠. 이런 아멜리아 같이 인간과 상호작용하는 걸 뭐라고 그러느냐? 증강기술이라고 부릅니다. 증강인간기술. 인간의 감정처럼 느끼고 판단하는 기술입니다. 자, 이거는 미래 기술 중에 하나인데요. 가트너 그룹은 금년 10월 달에 앞으로 인공지능 가상비서는 이 아멜리아 같이 더욱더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 인간과 교감할 수 있고 인간의 감정을 느껴줄 수 있는 이러한 다양한 증강인간 기술이 나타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옆에 또 화면에 그림을 보세요. 환자가 누워있죠? 환자와 다양한 교감을 하고 있는데 거기에 있는 아바타가 어떻게 생겼습니까? 환자의 얼굴을 그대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런 걸 빨리빨리 만들어서 꼭 나와 같은 대화를 하게끔 보다 친숙하게 만들어주는 이러한 것들이 앞으로 많이 늘어나는 거죠. 그래서 지능형 앱은 사람을 대체하는 게 아니고 인간 활동을 더 증진시켜주고 도와주는 이러한 방식으로 진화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시장은 얼마나 커질까요? 자, 보시면 이런 고객 가상 개인 비서라든지 직원 가상 개인 비서와 같은 경우는 매출을 증대시킬 수도 있고 생산성도 향상시키고 신규 고객도 확보하고 시장 점유율도 높이고 고객 만족도도 더 확대시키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가트너 그룹이 예상하기로는 2021년이 되면 전자상거래 매출 중에 30%가 이러한 가상 비서들에 의해서 만들어지고 더 증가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존 에코, 구글 홈 이러한 음성 device 수요가 2021년까지 총 30억 달러로 급성장할 거로 예상이 되고 있는 아주 핫한 분야가 되겠죠. 그래서 이런 새로운 가상비서의 개념은 지금까지 우리가 스마트폰에서 쓰는 영역에서 더 넘어서서 기업들이 이제 받아들여서 기업의 생산성 향상에도 쓰고 또 기업의 고객을 응대해서 더 매출을 늘리는 효과를 가져오는 분야로 확대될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